안녕하세요. 저는 아융티비의 아윤이에요. 오늘은 저의 방을 소개해 볼 건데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가 저의 방이에요. 예, 제가 소개를 먼저 해드릴게요. 먼저 여기는 뭐야? 장난감들이 있어요. 장난감은 다 아니지만 여기는 머리끈이 있고요. 여기는 제가 만든 강아지들이에요. 어, 강아지들 예쁘죠? 귀마개도 있어요. 귀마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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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마개인데 여기는 반짝거려요. 반짝반짝, 반짝거려요. 예쁘죠? 여기는 저의 인형이에요. 뚱뚱, 뚱뚱하죠? 저의 여기 인형. 아이고야. 인형. 인형이에요. 그리고 또 여기는 연필깎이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지우개가 있고요. 한자 카드도 있고, 요거는 판도 있고, 물, 물감 판도 있고, 그리고 짜잔! 책상이 있어요. 그냥 한번 앉아볼게요. 짠! 여기는 제 의자예요. 그리고 보면 서랍도 있어요. 서랍. 이거는 까치는 아, 계속, 계속 부서진다. 자, 자, 이번에는 제가 장난감이 엄청 많은 걸 여기다가 다 넣었어요. 짜잔. 짜잔, 짜잔. 여기는 저의 가방도 있어요. 가방이 몇 개나 있냐면요, 세 개가 있어요. 피아노 가방, 영화관 가방, 유치원 놀러갈 때 가방이 있고요. 그리고 자동차도 세 개가 많아, 세 개보다 더 많겠죠. 여기는 서랍이 있어요. 이거는 누르면 서랍이 빵 나오고, 이것도 누르면 빵 나와요. 한번 올라가 볼게요. 짜잔. 우와. 여기는 제가 만든 책이 있어요. 붙여가지고 제가 만들었어요.
한번 위로 올라가 볼게요. 진짜 위로 올라가 볼게요. 여기는 저의 장난감이 있는 브레드 이발소예요. 브레드 이발소 아는 친구들은 한번 알려주세요. 뭐 있는지. 열어보신다면 이렇게, 이렇게 했죠. 제가 아직 조립을 안 해가지고 아직 이게 더러워요. 더러워요. 이렇게 있고요. 이거는 저거 잘 때 무선을 켜고 이렇게 따로 있어요. 짜잔, 이건 좌석인데요. 여기 노, 여기를 누르면 누르면 이렇게. 그리고 제가 서랍을 안 알려주더라고요. 짜잔. 이렇게 서랍이 다 있고요. 아이고야. 제가 아빠랑 같이 만든 이거 성도 있어요. 공주들 사는 성. 인형도 또 제가 뭐 키우는지 알아요? 친구들은 다 모르겠죠? 이 강아지를 제가 이제 키우게 됐어요. 강아지가 저의 집에 있어요. 이름은 칸초예요. 한번 불러볼게요. 칸초야! 쭈쭈쭈쭈! 칸초, 칸초. 정칸초. 정칸초. 어? 귀엽죠? 이제는 <laughs> 칸초가 궁금한가 봐요. 이 방을 소개해봤어요. 다음에 재밌는 걸로 만나요. 안녕!